최근 유명한 가수를 비롯 많은 젊은 사람들이 예전에는 생각지도 못했던 그러한 나이에 경도 치매 증상이 나타나기도 하고 인지력 걱정을 하는 분들이 많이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. 팔십 년 업력 전문 제약기업 종근당, 우리가 유산균의 대표 주자라 할 수 있는 락토핏 유산균을 잘 알고 있습니다. 현재 일 초에 한 통씩 판매되고 있다는 락토핏 전문 기업 종근당 건강, 작년 십일월 달에 우리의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멋진 제품을 출시하였습니다. 락토핏 인지력. 왠지 요즘에 예전 같지 않게 기억이 가물가물하거나 자꾸 까먹는 그러한 나의 모습에 그저 걱정만을 할 수는 없습니다. 이러한 제품이 초기라면 저는 충분히 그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기왕에 내가 어떠한 기능성 식품을 찾는다면 이러한 근사한 제품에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어떠할지요. 저는 건강관리사 일 급이자 기능성 식품 치방사로서 많은 분들께 그러한 나의 작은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멋진 제품으로 락토핏 인지력을 강추드립니다. 물론 국내 최저가로 제주도까지 보내드릴 수 있는 멋진 제품이 락토핏 인지력입니다. 꼭 관심을 가져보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효능과 제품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항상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